어머, 너무 맛있겠다, 뭐야.
좀 덜어줄까, 그래도?
지금 이 좁은 테이블 안에서 지금 막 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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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씨도 계시고.
하다가 트러블 나는 팀이 있나? 특히 딱히는 없지. 연습을 하다가.
다들 뭐 그러니까.
다들 성격이 유효하다. 근데 너 막내로서 힘든 건 없어?
나?
응, 솔직하게. 너 형이랑 방 쓰면서 힘든 거 없어?
많이 있는 표정인데?
진짜 있어?
맞네. 맞네. 저 정도로 얘기 안 하면 많아요.
처음에는 좀 힘들었었는데.
나랑 쓰는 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좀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힘들게 하는 사람 몰라요.
어. 진짜 홍학 씨는 정말 몰랐나 봐.
네.
나, 나랑?
나갔다 왔어? 네? 나갔다 왔어?
우리도 보였는데. 슬슬 피해 다니고.
아, 그러네. 어, 힘들어했네.
어쨌든 불편했다고 해서 미안하다.
아니야, 불편해, 불편했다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불편했다는 게 아니라.
뭐 저런 건 있어, 막? 바뀐 파트너 뭔가 차이점 같은 건 있어?
음. 여자분이 세 분이 있는데 주리 씨만 보면서 물어보자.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응.
나 원래 생각하면 좀 시간 필요하거든.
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막 우리가 다 같이 대화를 해.
네.
근데 내가 막, 아, 우리 붕오빠도 원래 초콜릿 못 먹어.
그렇지.
아, 너 몰랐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약간 날 챙겨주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나는 너보다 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고 우리는 그런 대화를 이미 했었어라는 뜻이잖아.
어.
넌 모르지?
그런 부분은 홍학이 챙겨주지 못한 부분을 건드렸기 때문에 어, 홍학이 욱하네요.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좋고 나쁜 게 없는, 없는 게 진짜 둘 다 되게 좋아. 왜냐면은 나 되게 배려해주는 게 나도 느껴지고 둘 다 너무 열심히 해줬고.
음. 역시 우리 그 관상 쌤이 정확하네.
다 받아주고 <laughs> 다 좋고.
어, 조금이라도 다른 점을 얘기하잖아. 이름도 이렇게 누구 먼저 얘기하고 이러면 조금이라도 파악이 되는데 정말 둘 다로 표현을 하니까.
그렇지. 중립이야, 철저하게. 에이아이.
오빠는 그러면 마음이 어느 정도 정해졌어요?
연수는 궁금하죠.
근데 나는 큰 변화도 없었고 그냥 그거야. 그냥 그대로야.
아, 여기선 좀 무게감 있게 얘기해줘야 되는데.
오빠 마음속에서 지금 일 순위가 누구야?
주리. 주리. 내가 움직이는 마음을 그냥 그대로 그냥, 그냥 그거를 그냥 그대로 그냥 따라가면, 따라만 가면 되는 것 같은 거야.
상남자지.
그 길이 어떤지도 모르는 상태지만 그래도 밀어붙이겠다라는 강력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그렇죠.
어, 강력한 메시지를 이번에는 홍학이, 어, 홍학이 얘기를 했어요.
네.
승혁 귀에다 대고.
씨가 이제 와서 뭐 마음 바꿀 것 같진 않았어요. 홍학 씨는.
음, 홍학은 뭐 직진이에요.
워낙에 조금. 음.
어, 직진인데 승혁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홍학이 갖고 있지 않은 부분을 승혁이 갖고 있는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이 조금 다른 스타일인데 둘 다 주리 씨를 향한 마음인 걸 주리 씨도 알고 있고.
어. 맞아요. 아.
근데 주리 씨도 참 그거 한 게 말 안 해줘. 남자들 마음은 대충 알겠는데 여자들 마음을 모르겠어.
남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선택하거든요.
그죠.
남자는.
그리고 거의 첫 느낌으로 가는 거죠.
네, 남자는.
음.
근데 여성분들은 또 감성의 사랑이 있으니까 마음속에 나를 정말 따뜻하게 사랑해주는 사람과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설득이 될 수가 있어요. 여지가 있어.
그래서 지금 홍학과 승혁도 주리 사이에서 혼, 혼란의 상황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어, 혼란하다, 혼란해.